안녕하세요 여러분, hama예요. 저는 오늘 쥬베룩 맞으러 왔는데요. 얼굴 울긋불긋해가지고 안 될 줄 알았는데 피부 깊이 넣는 거라 괜찮대요. 그래서 맞으려고요. 위에 울긋불긋한 못 되는 제가 가인에서 밥 없으시려고요. 쥬베룩 금속봉이랑 모공이 효과 있대요. 피부 돌아오면 그만해주세요. 저도 그만하고 리뷰할게요. 오늘 영상 그냥 이거 본 같은 겁니다. 현재 제 피부는 이렇고 세 번 더 하고 후기 알려드릴 건데 포텐자랑 쥬베룩이랑 이것저것 패키지 부분을 있길래 그거를 세 번 더 맞으려고요. 마취 크림은 이십 분간 방치해뒀습니다. 이거 맞고 나서 모습인데 진짜 개 아파요. 진짜로 개 아픕니다. 피부 딱쟁이 몇 개 없고 조그맣게 멍 들었는데 피부 화장으로 가벼울 정도고요. 근데 진짜 개 아파요. 이만큼 아픕니다. 진짜로 눈물도 흘렸어요. 진짜로. 이거는 여러분한테 진짜 개 아파. 개 아파. 진짜 개 아파. <laughs> 이런 말이고요. 저 너무 아팠어요. 진짜로. 의사 선생님이 잘 참았다고 해주셨는데 아닌 것 같아요. 아무튼 여기는 제가 자주 가는 라멘 맛집인데 정말 맛있습니다. 그날 이번 자랑을 받고 앞으로 제가 세 번 더 하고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나아질지, 모공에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 찍었어요.